지난주 하루를 천년같이, 천년을 하루같이에 대한 담임 목사님의 말씀을 들으며 저의 모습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저는 모태신앙으로 태어나 유소년 시절과 청년 시절을 교회 속에서 지냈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좇기보다는 하나님을 핑계 삼는 그런 삶에 가까웠습니다. 부족함과 불안함은 저에게 일상이었습니다. 수험생이라는 이유로, 학비와 생활비를 벌어야 한다는 이유로, 해외에서 진행되는 프로젝트에 참여해야 한다는 이유로, 사업을 준비해야 한다는 이유로, 그럴 때마다 가장 먼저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줄였습니다. 교회에서의 섬김과 사역, 그동안 맡고 있었던 활동들을 하나하나씩 줄여나갔고 결국에는 주일 예배마저 줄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늘어난 개인적인 시간은 아무런 의미도 없이 녹아내릴 뿐이었고 저는 늘 불안함 속에서 채워지지 않는 결핍을 느끼며 방황하며 괴로워했습니다. 하지만 세무사 시험 준비를 통해 저는 비로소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경험했습니다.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그 시간이 저에게 주어진 하루를 충실히 지내는 원동력이 되었고 하나님의 은혜 속에 좋은 결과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이제는 기도와 말씀의 힘을 의심하지 않고 불안해하지 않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저의 일에 충실히 임한다면 하나님께서 저의 하루를 천년과도 같이 바꾸어 주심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저의 믿음과 예배를 더욱 회복하고 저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의 향기가 전달되는 그런 삶을 살아가길 간절히 소원해 봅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